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 경우에 관련된 구문 독해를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잘 따라와 보세요. 읽고 해석부터 할게요. The shape and design, 형태와 디자인은 누구의? Of the modern violin, 현대 바이올린의 형태 그리고 디자인은 is largely influenced, 아주 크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By two makers, 두 명의 제작자에 의해서. From Cremona, Italy, 이태리의 크레모나 출신인 두 명의 제작자에 의해서. The instrument, 그 악기는 was invented, 발명이 됐는데 by Andrea Amati라고 하는 사람과 and then improved, 이 사람들에 의해서 발명이 됐고 and then improved, 개선 향상되었습니다. By Antonio Stradivari, 안토니오 스트라비다르라고 하는 사, 바르라는 사람에 의해서 개선이 됐다 이런 말이에요. 구조 분석부터 해볼까요? The shape and design, 전체 문장의 명사니까 얘가 주어 역할을 하겠고 뒤쪽에 전치사 구가 이렇게 따라 붙어 있어요. 그렇죠? 얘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구로 사용될 거예요. 동사는 is largely influenced 이렇게 동사네요. 그런데 여러분 influence라고 하는 동사는 영향을 미치다라는 타동사죠. 누구누구에게. 맞아요? 어, 따라서 얘는 반드시 뒤에 목적어가 수반이 돼야 돼요. 이 자리에. 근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by two makers from Cremona, Italy라고 하는 전치사구가 있죠. 다시 말하면 목적어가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동사의 모양을 어떻게? be 피피로 바꿔라 이랬으니까 여기에다 is influenced라고 쓴 건 아주 잘 썼죠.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두 번째 가면 the instrument가 문장 주어겠고요. was invented 마찬가지 동사예요. 자, 요 동사도 한번 볼까요? invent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발명하다. 우리말에서 뒤에 누가 필요해? 무엇 무엇을 발명하다. 대상이 필요하죠? 그럼 너도 타동사란 얘기예요. 타동사 뒤쪽에 명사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전치사구가 있으니까 명사 목적어가 또 빠져 있어요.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보이지 않으면 동사는 be 피피로 형태를 바꿔야 된다고 했습니다. and 등위 접속사네요. 이렇게. 그러면 and 뒤쪽에 나와 있는 문법 구조와 and 앞에 문법 구조가 서로 같아야 되겠죠. Then improved. 자, improve가 동사예요. 우리말 해석은 향상시키다, 개선시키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물어보세요. 무엇을? 맞아? 요것도 타동사고만. 타동사라면 뒤에 목적어가 필요한데 이 뒤에는 전치사구가 또 붙어 있으니까 여기에 목적어가 보이지 않는다. 목적어가 보이지 않으면 동사는 어떻게 바꾸라 그랬죠? be 피피로 바꿔야 돼요. 그럼 너는 지금 피피란 얘기죠. 선생님, 왜 비동사는 없어요? 여기 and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 두 개의 피피를 여기도 피피고요.
비동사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부분은 등위 접속사 뒤쪽에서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래는 was invented and then was improved라고 써야 되지만 비동사가 앞쪽에 겹치잖아요. 따라서 뒤에 거는 생략시키고 쓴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도 괜찮죠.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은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보이지 않을 때 동사의 모양을 바꿔라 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설명드리면 influence란 단어의 의미가 영향을 미치다 이런 얘기니까 얘랑 의미 같은 건 have an effect on. <clears throat> 여러분 많이 보시는 거죠. Have an influence on 아니면 have an impact on. 이게 전부 다 누구누구에 영향을 미치다 이런 뜻이네요. 이렇게 이걸 다른 표현으로 또 만약에 바꿔 쓴다면 have implications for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요건 뒤에 전치사가 다르고요. 이렇게 implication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아, 함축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만 다른 말로 영향 이런 의미도 있고요. 또 다른 표현으로 가면 leave somebody's mark on, 어디 어디에다가 자신의 흔적을 남겨놓는 거예요. 족적을 남기다 이런 뜻이니까 영향을 미치다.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influence를 명사형으로 써서 이건 여러분 독해 부분에 대단히 많이 나오죠. An influence of A on B. 보기 쪽에 대단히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물론 요 influence 대신에 여기다 effect 집어넣어도 상관없고 impact도 상관없어요. 이놈의 해석은 A가 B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해석 방식을 알고 가면 나중에 문제 찾아내기가, 해석 찾아내기가 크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두 번째 문장과 관련된 거 확인해 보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천이십 년 경찰 일 차 문제였고요. 일 차 지문이었고요. 먼저 해석하고 어, 분석을 해보면 the amount, 양이에요. 무엇의 양이냐? Age accelerating, 노화를 촉진시키는 oxygen free radicals. oxygen free radicals 한다는 얘기는 활성산소를 얘기해요. 그래서 노화를 촉발시키는, 가속화시키는 활성산소의 양인데 이, 이 활성산소들은 generated from our diet. 이렇게 바꿀까요? 이렇게 되겠죠. 아웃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그래서 우리 식사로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 식생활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만들어지게 되는 활성산소의 양은 is related to, 관련이 있습니다. 무엇과? The amount of calories, 칼로리의 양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어떤 칼로리인데 we consume, 우리가 섭취하는 칼로리랑 관련이 있습니다. 뭐가 아니라 not to our weight, 우리의 weight, 몸무게가 아니라 이런 얘기죠. 자, 문장 구조 분석해 볼까요? The amount가 전체 문장의 명사니까 the가 당연히 주어 역할을 하겠고요. amount 명사는 뒤에 전치사구를 이렇게 따라 붙이고 나왔어요. 활성산소의 양.
Generate가 그러면 동사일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분 generate의 의미는 생산하다, 만들어내다라는 타동사입니다. 무엇을, 우리말로 이게 필요하죠. 을를에게가. 따라서 generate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목적어가 수반이 돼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건 목적어 없고 전치사 구가 이렇게 붙어버렸네요. 목적어가 없죠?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동사를 어떻게 바꿀까요? be 피피로 바꿔야 돼요. 그럼 이놈을 be 피피로 바꾸려면 is generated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좀 이따 제가 설명 다시 할게요. 얘가 전체 문장의 주어, 그 다음에 네가 is, 비동사, 비동사 뒤에는 당연히 형용사 보어가 이렇게 필요하겠죠. 여러분 이 나와 있는 related는 be 피피 수동태로 읽어도 상관없어요. Be related to 뒤쪽에 the amount라고 하는 게 전치사구의 목적어 형태로 들어와 있고 마찬가지 of calories는 전치사구 덩어리예요. 이렇게. 그런데 뒤에 보시면 consume이란 단어가 동사잖아요. 그리고 we는 주격이니까 당연히 동사의 주어가 되겠죠. 근데 consume의 해석이 뭐야? 소비하다, 먹다, 섭취하다 이런 뜻. 무엇을. 맞죠? 타동사라는 거예요. 야, 얘가 타동사라면 당연히 뒤쪽에 누가 필요해? 목적어가 필요한데 여기 목적어가 없잖아. 맞아요? 여기 목적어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자, 그럼 확인해 봅시다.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보이지 않으면 일 번 동사의 모양을 be 피피로 바꿔라. 그러니까 저는 일 번으로 한번 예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We are consumed. 맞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해석 잘해봐. 그럼 이게 해석이 어떻게 돼? 우리가 섭취당하는 거잖아. 말이 돼? 우리가 어떻게 섭취당해? 그럼 뭐 식은 중에 나를 먹는다는 얘기인데 전혀 말도 안 되고, 만약에 여러분이 이걸 요렇게 바꿨다면 해석도 말이 안 되지만 요렇게 바꿨다면 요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에요. 맞죠? 앞쪽에 요게 동사야. 그러면 앞쪽에도 누가 있어요? 어, 요게 동사죠. 동사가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동사가 두 개면 반드시 누가 필요할까요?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필요하겠죠. 그럼 여기에 지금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전체 문장 구조상 접속사 that이 나올 리도 없고 관계대명사가 나올 리도 없어. 왜? 관계대명사라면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바꿔버리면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죠? 아, 따라서 너는 be 피피로 바꾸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확인하셔야 돼요. 그럼 이 번. 얘를 주어로 놓고 너를 타동사로 놨다면 뒤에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생성된 거잖아요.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에 누가 나와야 돼? 불완전한 문장에 나와야 돼. 거꾸로 말하면 불완전한 문장 앞에는 관계대명사가 개입해야 된다 그랬기 때문에 이 앞쪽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거겠죠. 따라서 이만큼이 관계대명사 that절로 앞에 나와 있는 칼로리라고 하는 놈을 수식하는 거예요. 우리가 섭취하는 칼로리. 그 다음 not이 나와 있는데 이 구문은 not A but B 구문입니다. Not A but B. 해석이 아니라 A가 아니라 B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 이 구조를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A가 아니라 B다. 이런 얘기야. 여러분, 이렇게 바꿔 써도 얘는 이거를 변형시킨 거기 때문에 이 안에 등위 접속사 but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앞에 나와 있는 A 구조와 뒤에 나와 있는 B의 구조가 똑같아야 되겠죠. 그럼 지금 요 not 다음에 나와 있는 to our weight라고 하는 단어가 A에 해당하는 거고, 그럼 얘랑 똑같은 구조를 가진 누구? To the amount. 요거는 서로 어때요? 전치사구로 똑같은 거예요. To 명사, to 명사. 양쪽 구조가 똑같고요. 얘는 전부 다 be related에 다 이렇게 걸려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의 몸무게랑 관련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섭취하는 열량의 양과 칼로리의 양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맞습니다. 따라서 지금 나와 있는 설명은 타동사 뒤쪽에 목적어가 보이지 않을 때 불완전한 문장을 형성하게 된다면 문장 앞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개입한다라는 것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이렇게 약간 좀 긴 문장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분석하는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